예, 87페이지입니다. 원의 접선의 방정식입니다. 접선이 뭘까요? 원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원이 이렇게 있어요. 아이고. 참, 잘 그렸나요? 예. 원이 이렇게 있으면은 접하는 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접선이라고 합니다. 이해됩니까? 접선이니까 뭐예요? 기울기를 알 수가 있겠고, 그렇죠? 지나간 점도 알 수 있겠죠? 예. 자, 요게, 자, 접선 하나 떠볼까요? 이런 식으로. 예, 요게 접선이 됩니다. 그 책에 보면은 맨 처음에 공식이 나옵니다. 요 공식 한번 적어보고 시작할까요? 첫 번째, 책에 있는 공식을 봅시다. 자, 원이 나옵니다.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중심이 0, 0고 반지름이 r인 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것에 접합니다. 그리고 기울기가 나와요. 기울기 보통 뭐 책에서는 m으로 표현하나요? 예. 기울기가 m이 접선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y는 이렇게 돼요. 자, mx 기울기가 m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도 있고 마이너스도 있습니다. R은 요 반지름입니다. 루트 m제곱 더하기 1입니다. 자, 요것을, 자, 보세요. 지금 그런데 요것을 자세히 보면은 두 개죠. 즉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왜냐면 기울기가 같다는 얘기는 여기에 요런 기울기가 똑같은 게 한 개 더 있겠죠. 요렇게. 그래서 원에 접하면서 기울기가 같은 접선은 두 개가 존재합니다. 플러스 한 개, 마이너스 한 개. 그래서 요 공식을 나는 암기 잘한다 그럼 암기하셔가지고 바로 그냥 대입하면 돼요. 기울기 넣고 반지름 넣고 기울기 제곱 넣고 그러면 바로 끝이 납니다. 근데 난 머리가 나빠서 도저히 못 외우겠다. 그럼 안 외워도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암기는 선택사항입니다. 똑같은 수학책을 가지고 공부를 해도 기억력이 좋은 학생은 암기할 수 있으면 암기하는 게 좋아요. 그렇죠. 근데 바로 답이 나오니까 이런 공식더라. 근데 난 도저히 머리 나빠 못 외우겠다. 어설프게 50개만 안 들어간다. 확실하게 꼭 필요한 게 20개만 외우겠다. 그럼 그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어떤 방식이 좋은지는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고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에 따라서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9. 9니까 뭐예요? 3의 제곱이죠. 그죠? 자, 요것에 접하고 책에도 있습니다. 기울기인 직선, 기인 접선을 구하라. 자, 대입하면 됩니다. 기울기니까 m이 얼마예요? M이 2입니다. R이 얼마예요? R이 3입니다. 그대로 대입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y는 2x 플러스부터 먼저 적을게요. 더하기 r입니다. 3 루트 안에 m의 제곱 2의 제곱 더하기 1, 즉 2x 더하기 3 루트 5라는 접선이 하나 만들어집니다. 물론 한 개 더 있겠죠. 여기 마이너스인 y는 2x 마이너스 3 루트 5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외우셔도 되고요. 나 머리 나빠 도저히 못 외웠다 그러면은 안 외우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 접선 관련된 문제는 여러분이 요거는 내가 공식 외워서 대입하는 건 생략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나머지 방법들을 한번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까먹었다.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어떻게 할 겁니까? 어떻게든 풀어야죠. 예. 자, 요게 첫 번째입니다. 암기할 수 있으면 암기하시고. 요거는 외워놓으면 편하긴 편해요. 근데 자주 안 쓰입니다. 그래서 오래되면 까먹어요. 예를 들어 자주 쓰이고 뭐 최소한 한 달에 한두 번씩 쓰고 그러면 머릿속에 오래 남아있는데 이거 나중에 기하 혹시 하게 되면은 한 1년 이상 거의 안 씁니다. 요 원 끝나고 나면 시험, 내신 시험 끝나고 나면 거의 안 써요. 안 쓰면 어떡해요? 잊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외울 수 있으면 외우고 안 되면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요거 외워가지고 대입하는 건 여러분이 알아서 풀어보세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대입만 하면 되는 겁니다. 네. 자, 다음. 자, 두 번째. 아이고, 왜 이래, 이거 오늘따라. 온몸이 말 안 듣네. 자, 원이 있습니다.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 위의 점이 있습니다. 점인데 x좌표를 알파랄까요? y좌표 베타라고 합시다. 요거 S의 접선을 알아보자. 자, 요것은 자, 이렇게 볼까요? 요게 x좌표죠.
요게 y좌표입니다. 그렇죠. 자, 원위의 점이니까 x에 알파를 넣고 y에 베타를 넣었을 때 뭔가 식이 성립해야겠죠. 자, 이 식을 다시 한번 보면은 x제곱이니까 xx, y제곱이니까 yy 요렇게 됩니다. 자, 요 x자리에 알파를 넣고 요 y자리에 베타를 넣으면요, 어떻게 됩니까? 1차식이 되죠. xy의 1차식 뭡니까? 직선이 만들어집니다. 이게 바로 뭐다? 접선입니다. 따라서 알파 x 더하기 베타 y가 r제곱이다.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 이해됩니까? 예를 들어 이런 경우도 있어요. 원이 중심이 이동할 수 있죠. 예. 예를 들어 자, 요거는 책에 없는데 조금 까다로운 데서 나올 수도 있어요. 자, 한번 봅시다. x-1의 제곱 더하기 y 더하기 3의 제곱은 25. 이런 원인데 또 중심이 1, 마이너스 3인 거 반지름 5란 건 알고 계시죠? 위의 점이 나옵니다. 자, 4,1에서의 접선. 똑같은 원리입니다. <coughs> 미안합니다. 요거는 x-1, x- y 더하기 3, y 더하기 3. 그렇죠? 이꼬르 25가 되겠습니다. 자, x자리에 뭘 넣습니까? 4를 여기다 넣습니다. 4를 넣고 y자 1이죠? y죠? 여기에 2를 넣습니다. 자, 그러면은 4 빼기 1, 3, x 마이너스 2 더하기 1 넣습니다. 4, y 더하기 3은 25가 됩니다. 이 식 정리해 주시면은 뭐다? 1차식이 되죠? 할게요. 3x 마이너스 3 더하기 4y 더하기 12 마이너스 25가 0이다 라는 식이 만들어집니다. 자, 3x 정리하면 됩니다. 4y 마이너스 16입니까? 13. 예, 16이 0이다. 이러한 이게 바로 접선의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요거는 예. 그냥 암기를 하시는데 크게 어렵지 않죠? X, X, Y, Y인데 그 X 하나에다가 X 좌표, Y 하나에다가 Y 좌표 대입하면 됩니다. 끝이에요. 크게 어렵지 않죠? 예. 자, 세 번째 보면은 원 밖의 점이 있습니다. 점에서 원의 끈 접선. 자, 그러면은 자, 무슨 소린가 하면은 그림 그려봐야 그렇죠? 자, 아이고. 자, 원이 있고 원 밖에 한 점이 있습니다. 점에서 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접선을 긋습니다. 그러면은 접선이 몇 개 나오겠습니까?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한 두 개 나오겠죠. 이해됩니까? 예. 자, 그러면은 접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접선이 나올 수도 있고 이런 접선이 나올 수 있고. 이거 그림이 이러나 미안합니다. 아이씨, 그림 솜씨가 영 형편없어요. 보고 하여튼 그 그림이 뭐 맞다고 우깁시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자, 요 점을 P라 할까요? 첫 번째, 원 위의 점에서 요 점 Q라 할까요? 점 Q에서의 접선이 어디 지난다? P 지난다. 즉 이때는 P하고 Q의 좌표를 줄 겁니다. 그러면은 요거는 어떻게 돼요? 아까 했듯이 X, X 더하기 YY R제곱에서 좌표 대입해서 직선을 구합니다. 그 직선이 요 점의 좌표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문제에서 아니 나오면 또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자, 요게 1번입니다. 두 번째, 자, 원의 중심과 접선 사이 거리 또는 접점, 여기 접점이죠. 네, 접점 여기 요렇게 된다. 요게 뭡니까? 요것이 뭐가 된다? 반지름이 되겠다. 그렇죠? 이해됩니까? 요걸 이용해서 접근할 수도 있다. 세 번째, 자, 우리가 접한다 그랬죠. 접합니다. 직선이 2차식에 접할 때 우리 뭘 쓴다 그랬습니까? 예, 판별식이 0이다. 요걸 이용해서 접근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자세한 것들은 문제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